있습니다. 4번에 연립부등식의 해가 x는 b라고 했어요. 먼저 첫 번째 부등식을 풀어보면 여기서 얘를 1로 이항하면 플러스 2x 빼기 x가 되겠죠. 그래서 x는 하고 얘를 이쪽으로 갈게요. 미지수 x에 붙은 부호를 플러스로 하려고 최대한 노력을 하고 있어요. X가 2 이상이다라는 식이 나와요. 그 다음에 두 번째 식을 계산을 하면 두 번째 식에 a가 있는데 일단 똑같이 한번 해볼게요. 얘가 이리 오면 4x 빼기 x, 3x. 그 다음에 부등호 방향 그대로 둘게요. 이렇게. 그리고 a가 여기로 가요. 그러면은 5 빼기 x, 5 빼기 a 이렇게 되겠죠. 그러면 이 식을 계산하면 양변을 3으로 나눌 건데 양변을 3으로 나누는 플러스로 나누는 것에 대한 부등호 방향은 바뀌지 않으니까 x는 작거나 같은 거죠. X보다 얘가 큰 거예요. 그래서 식이 이렇게 되고 얘도 x는 2보다 작거나 같은 거죠. 그런데 x는 크거나 같은 거죠. 여기서 잠깐 이 방향을 바꿔볼게요. 그럼 x는 2보다 큰 거죠. X가 2보다 큰 거죠. 근데 요 교집합이 x는 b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x는 2보다 크거나 같고 뭔지 모르겠지만 등호가 있고 이렇게 되는 것의 교집합이라고 하니까 바로 요 값이 2가 될 수밖에 없죠. 바로 요 값이 2가 되고 답이 x는 b라고 했으니까 요 값이 바로 b예요. 그래서 일단 b도 2고 b는 2고 그 다음에 요 식을 풀면 5-a는 2, 3은 6 해서 a는 마이너스 1 나오죠. 그래서 a는 마이너스 1, 그 다음에 b는 2가 답이 되겠습니다.